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구월 삼십일 로중입니다. 아브넬이 요압에게 제의하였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싸워야 하느냐? 이렇게 싸우다가는 마침내 우리 둘 다 비참하게 망하고 말지 않겠느냐? 사무엘하 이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칼을 칼집에 도로 꽂아라. 칼을 쓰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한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이 절. 평화를 위해 부름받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가을바람이 꽤 쌀쌀해졌습니다. 새벽에는 춥기까지 해요. 우리 서로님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 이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고 뭔가 폭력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가 강조될 때 인용되는 성경 구절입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골백 번도 더 얘기하듯 어, 성경은 맥락 속에서 봐야 되거든요. 지금 성전 지도자들이 보낸 무리들이 무장을 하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어요. 그 앞에 유다가 있습니다. 유다가 예수님한테 인사하니까 그 따라온 무리들이 예수를 잡으려고 해요. 이때 마태복음에는 이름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무리 중 한 사람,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던 제자 중 한 사람이 이제 칼을 쓰기 시작한 겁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걸 제지하죠. 제자가 칼을 쓴 이유는 뭐였을까요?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예수님 잡혀갈 것 같으니까 잡혀가지 않게 하려고 칼을 휘두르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제자를 또 제지하시죠. 왜? 잡혀가야 되니까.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니까. 근데 칼을 써서 막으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방해자가 되는 거예요, 제자가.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큰 틀 안에서 제자들을 보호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요. 예수님이 끌려가기 시작하자 아, 제자들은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다. 이렇게 마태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키는 게 옳은 거야. 안 잡혀가야 돼. 라고 하는 그 자기 확신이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묵묵히 그 길을 향해 가시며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셔야만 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내가 휘두르고 있는 칼은 무엇인가 함께 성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칼을 집어넣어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되기를 바라봅니다. 내 힘으로 해결하는 우리의 인생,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긍정하면서 예수의 제자가 되는 우리 모든 서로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 장. 이런 일이 있은 지 사흘째 되던 날 갈릴레아 지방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그 자리에는 예수의 어머니도 계셨고 예수도 그의 제자들과 함께 초대를 받고 와 계셨다. 그런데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다 떨어지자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알렸다. 예수께서는 어머니를 보시고 어머니, 그것이 저에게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러십니까? 아직 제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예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일렀다. 유다인들에게는 정결 예식을 행하는 관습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그 예식에 쓰이는 두세 동이들이 돌 항아리 여섯 개가 놓여 있었다. 예수께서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마다 모두 물을 가득 부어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여섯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자 예수께서 이제는 떠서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어라 하셨다. 하인들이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었더니 물은 어느새 포도주로 변해 있었다. 물을 떠간 그 하인들은 그 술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고 있었지만 잔치 맡은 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술 맛을 보고 나서 신랑을 불러 누구든지 좋은 포도주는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 법인데 이 좋은 포도주가 아직까지 있으니 웬 말이요 하고 감탄하였다. 이렇게 예수께서는 첫 번째 기적을 갈릴레아 지방 가나에서 행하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를 믿게 되었다. 이 일이 있은 뒤에 예수께서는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르, 아, 가파르나움에 내려가셨으나 거기, 거기에 여러 날 머물러 계시지는 않았다. 유다인들이 과월, 과월절이 가까워지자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장사꾼들과 황금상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밧줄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를 모두 쫓아내시고 황금상들의 돈을 쏟아버리며 그 상을 둘러 엎으셨다. 그리고 비둘기 장수들에게 이것들을 거두어 가라. 다시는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하고 꾸짖으셨다.
이 광경을 본 제자들의 머리에는 하느님이시여, 하느님의 집을 아끼는 내 열정이 나를 불사르리이다 하신 성서의 말씀이 떠올랐다. 그때에 유다인들이 나서서 당신이 이런 일을 하는데 당신에게 이런 권한이 있음을 증명해 보시오. 도대체 무슨 기적을 보여주겠소? 하고 예수께 대들었다. 예수께서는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들이 예수께 이 성전을 짓는데 사십육 년이나 걸렸는데 그래 당신은 그것을 사흘이면 다시 세우겠단 말이오? 하고 또 대들었다. 그런데 예수께서 성전이라 하신 것은 당신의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뒤에야 이 말씀을 생각하고 비로소 성서의 말씀과 예수의 말씀을 믿게 되었다. 예수께서는 과월절을 맞아 예수, 예루살렘에 머무시, 머무르시는 동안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셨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마음을 주지 않으셨다. 그것은 사람들을 너무나 잘 아실 뿐만 아니라 누구에 대해서도 사람의 말은 들어보실 필요가 없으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사람의 마음속까지 꿰뚫어 보시는 분이었다. 아멘.